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화이트룩 제가 좋아하는 거 꺼내 입었고요. 이거는 이제 날씨 이제 오늘부터 좀 선선하니까 약간 도톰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입고 여기다가 이렇게 toe open shoes를 신어줘도 되고요. 아니면, 아니면 이렇게 아디다스 운동화인데요. 약간 좀만 더 키높이였으면 제가 참 만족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 브이넥에 스카프 허전하니까 스카프 해도 되고, 이거는 버튼을 이렇게 찰 수 있는 거예요. 나중에 여기다 또 벨트 하겠죠, 제가? 그리고 이거는 어, 제가 사놓고, 저 아는 동생 사놓고 한 번도 안 들어본 거 처음 오늘 공개하는 거예요. 이것도 산지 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라벨도 그대로 있죠. 이게 무슨 밀라노 이태리 뱀피라고, 근데 색깔이 너무 예뻐서 너무 예쁘죠, 색깔. 이렇게 들어도 되고요. 제가 요즘에 차가 없는 관계로 못 들고 다니는 색깔 너무 예쁘죠. 저 뱀피 원래 무서워하거든요. 근데 이건 색깔도 예쁘고 내피는 이렇게 돼 있고 정말 한 번도 안 들은 거예요. 근데 이거 하느라고 오늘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여기다 스카프 색깔을 좀 더 맞추려면요, 이렇게 알마니 스카프에다가 브랜드는 모르겠어요. 이태리 건데 뱀피인데 색상 너무 예쁘고 가볍고 어디 예식장이라도 갈 일이 있으면 가고 싶네요. 여기다가 이렇게 운동화 신어도 되고요. 아까처럼 힐을 이렇게 힐을 신어줘도 돼요. 이것도 이십 년 정도, 이십 년까지는 아니고 좀 꽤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면 심플하면서 주머니도 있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 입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제가 이 백을 고이고이 간직만 하고 있었네요. 이렇게 색깔이 너무 예뻐요. 여러분들도 가을에 있는 옷으로 활용하시는데 이런 화이트에 코발트 블루라든지 이런 톤으로도 한번 해보세요. 이것도 사놓은 지 한 십 년 넘은 거고요. 이것도 이십 년 넘은 거고요. 이것도 십 년 넘은 거고, 신, 신발도 십 년 넘은 거고요.
여러분들도 꺼내서 다 활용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 시청자분들 취향이 맞으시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